환자분 진료하면서 꼭 건기식을 체크를 하거든요. 대부분 다 너댓 개는 다 드세요. 유산균, 비타민, 오메가3, 프로폴리스 드시는데 실제 모든 영양제가 다 그렇진 않지만 일부 영양제나 관절에 좋다는 건강 보조 식품들은 체질하고 관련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흔히 많이 드시는 오메가3도 어떤 생선에서 추출했냐, 기름을 추출했냐에 따라서 체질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. 북미 쪽에서 많이 나오는 연어에서 채출한 오메가3인 경우에는 연어 자체가 태음인에 맞는 음식이기 때문에 태음인한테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등푸른 생선, 정어리라든지 고등어라든지 유럽 쪽에서는 멸치에서 뽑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런 경우에는 다 소음인 음식이기 때문에 소음인한테 맞는 오메가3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캐나다 북부에서 이제 물개도 이제 오메가3를 채출하는 대상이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소음인한테 잘 맞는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대체적으로 오메가3는 태음인이나 소음인한테는 각각 어떤 원료 성분을 해서 추출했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본인한테 맞는 거에서 뽑았으면 드시는 게 좋기는 한데 소양인의 경우에는 약간 예외입니다. 소양인은 제가 찾아봐도 잘 맞는 게 없더라고요. 굳이 소양인이 오메가3 지방산을 섭취하려고 한다면은 상어 간유, 스쿠알렌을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요즘에 흔히 입안이 헐거나 했을 때 프로폴리스 많이 드시는데 프로폴리스는 소음인 음식입니다. 관절에 도움이 된다고 드시는 MSM, 식이유황이죠. 유황 성분도 소음인한테 잘 맞는 관절약이 될 수가 있고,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보스웰리아는 한약재명으로 유향이라는 한약재입니다. 찬성질의 소양인 약재거든요. 관절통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드실 게 아니라 보스웰리아는 속에 열이 많은 소양인 관절약이기 때문에 소양인 분들이 드시면 좀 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밀크시슬도 많이 드시는데요. 그건 엉겅퀴라는 사실 약재거든요. 이거는 태음인 약재입니다. 태음인들이 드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